자, 펩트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펩트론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나서 주가가 결국에는 바닥으로 쭉 많이 빠졌었죠. 그리고 바닥 잡고 나서 지금 우상향 기조가 다시 들어와주고 있는데, 자, 일단 펩트론의 고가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도 일단은 지금 추세가 다시 꺾이려는 모습들 때문에 굉장히 또 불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펩트론 현 자리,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꼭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펩트론 우리가 모멘텀부터 좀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일단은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특허만으로도 지금 자리도 굉장히 저평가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일단 펩트론이 글로벌 비만 치료제 회사들이랑 엠티에이를 체결을 했고 또는 진행 중인 것으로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확인이 됐었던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일 개월 지속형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기술 이전이 지금 임박을 했을 것으로 기대를 했고, 또 지연이 되면서 최근에 또 주가가 그에 따른 부분들로 하락이 많이 나왔던 상황이었죠. 자, 근데 지금 기술 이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고요. 현재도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협의를 마무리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 시기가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는 이 점을 꼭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펩트론이 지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 확실하게 마련이 돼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들 보시면, 자, 주가가 오히려 쭉 밀리고 있는데 대금들은 어떻게 되죠? 중간중간 매집 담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런 다음에 바닥 잡고 지금 추세 잡아주는 구간에서도 분홍색의 대금들 다들 보이실 겁니다. 이게 전부 다 매집 대금이에요. 결국 지금 무의미한 물량들만 일부 빠져나갔을 뿐이지 실질적인 주포의 물량은 그대로 들어와 있다는 게 팩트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펩트론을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인데, 자, 누가 봐도 여전히 압도적으로 들어와 있는 물량이 더 큰 모습이죠. 결국 매집이 촘촘하게 잘 이루어져 있다는 거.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그럼 펩트론 지금 자리에서 추세가 꺾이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잡으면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짧게 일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겁니다. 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올해 연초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시장에서 주도 랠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아마 이걸 기존에 매수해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야 수익을 크게 보셨겠지만 반대로 지금까지도 매수를 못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하반기 때 분명하게 폭등을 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것까지 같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참고를 하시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핵심 정보 자료 안에는 어떠한 정보들이 있냐면은 첫 번째로는 급등 전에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기법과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향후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모멘텀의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정확하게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요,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 포착을 해주는 그런 기능 프로그램 안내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네 번째로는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 앞전에 제가 화살표 신호 말씀해드렸었죠. 즉 급등 전에 포착 신호, 즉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급등해주는 이 신호를 조건 없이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세력 매집 확인 여부입니다. 결국 이것도 전 종목의 세력 진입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십니다. 그래서 해당 이 핵심 정보 자료 총 다섯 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절대 여러분들 유료 아닙니다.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정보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영칠칠에 사팔사이 번으로요. 숫자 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핵심 정보 자료 이 파일집을 그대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받으셔가지고 많은 투자 도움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얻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